예. 3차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때 2차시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면적을 싹 다 긁어 모으는 거에 대한 거를 시그마로 쓴다 그랬죠. 시그마. 예, 그러니까 이제 듬성듬성 떨어져 있는 거를 싹 다 더할 때는 시그마. 근데 연속적으로 돼 있는 놈을 싹 다 더할 때는 이제 이렇게 integral을 쓴다고 그랬는데, 그건 좀 이제 바로 설명을 드릴 건데, 예, 이렇게 이제 그 면적에 대한 거를 다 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 요거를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잘라서 내가 면적을 구하게 되면, 예, 면적이 뭐 잘리거나 아니면 뭐 더 이제 추가로 들어가거나 하는 그러한 이제 에러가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자르는 거를 엄청나게 얇게 자르면 그러면 이제 그러한 오류는 뭐 거의 없어질 것이다. 예, 라는 그런 개념이 바로 이런 이제 그 시그마라는 개념이 이제 이렇게 옆에 극한, limitation이 들어가죠. 이 극한이잖아요. 그죠? 이 시그마라는 거는 여러 개의 면적을 다 더하긴 더하는데, 이 더하는 거를 n 값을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더해주는 거죠. 그거를 잘게 쪼개서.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잘게 쪼개는 거를 이렇게 dx라고 얘기했고, 구간은 a부터 b까지다. 예, 그렇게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정적분에 대한 개념이 탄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 주어진 함수를 a부터 b까지란 이런 구간은 그러면 어떤 그 축에 대한 구간이냐? x에 대한 이제 구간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a하고 b는 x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 x죠. 그죠? dx라는 그 x축으로 이제 잘게 쪼개고 fx라는 함수를 내가 구하는 건데, x축에 a부터 b까지의 구간을 싹 다 더해주라. 그래서 이제 이 시그마와 이 limitation, 이제 극한, 예, 요거를 두 개의 개념을 합친 게 적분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적분에 대한 그 값을 어떻게 이제 표현해 주는지 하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fx를 적분하면 large fx가 나온다 그랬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 구간이 있으니까 이 구간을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줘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쓸 때는 위에 거 먼저, 그 다음에 아래 거, 그 다음 걸로. 이게 이제 그거죠. 여기 내가 A부터 B까지라는 이런 구간이 있으면 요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이거 뺄 때 어떻게 빼지? 이 거리를 어떻게 해요? 뭐 A 빼기 B라고 하나요? 아니죠? B 빼기 A라고 하잖아요. 그죠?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주면 이 거리가 나오는 것처럼 A부터 B까지니까 B를 먼저 이렇게 써주고 A를 빼주면 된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적분 상수 더하기 C라는 게 없잖아요. 왜냐하면 여기 요거에서 위에서 뭐 생길 수도 있는 뭔가가 있겠지만 아래에서 생긴 거하고 두 개가 빼지니까 적분 상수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적분에서는 적분 상수가 없다. 이렇게 된다. 이거를 잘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원리는 뭐 그런 원리로 된 거고요. 그거에 대한 이제 공식들을 이제 몇 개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구간이 A부터 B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구간을 바꿔버리면 B부터 A까지라고 하면 이건 당연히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 구간을 내가 바꾼다라고 하면 부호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 익히 배운 거죠. 부정적분에서 K라는 적분과 아무 관련이 없는 놈이 있으면 밖으로 뽑아라. 그죠? 예, 뽑아놓고 요 안에 거를 적분하면 이렇게 된다. 또 마찬가지로 항이 여러 개 있을 때 여기 이제 두 개인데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나눠서 풀면 된다. 예, 뭐 그런 얘기죠. 그리고 구간이 같으면 당연히 0이다. 뭐 당연히 0이죠. 왜냐하면 요 위에 거에 대한 놈을 집어넣은 거랑 아래 거에 대한 거를 집어넣은 거를 빼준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아래 게 이제 요 똑같이 A로 위하고 같으면 당연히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우리가 이제 뭐 이거 성질이라고 뭐 할 수 있지만 다 알고 있는 그러한 성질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요 거죠. 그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함수를 잘 기억을 하라. 그래서 딱 세 가지의 함수에 대해서 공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X의 n승이라는 놈을 A부터 B까지 적분을 해봐라. 이런 문제라고 하면, 그러면 x의 n승에 대한 적분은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았어요. 이거 알죠? 그죠? 뭐 더하기 C는 이제 쓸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왜? 정적분이니까. 그러면 내가 A부터 B라는 이 구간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구간 설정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왜? A부터 B까지라는 그 값은 어느 값이라고 해요? X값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X가 들어가 있는 그 놈만 이렇게 딱 블럭을 쳐가지고 A부터 B까지다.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왜? 이 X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놈이 여기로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n 플러스 1은 그대로 있고, 이 B 값이 안으로 들어가면 B의 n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라 그랬죠? 위에서 아래 거 빼주는 거. 그래서 A의 n 플러스 1. 그래서 이 공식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죠? 이게.
이제 됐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은 얘기죠. Integral a부터 b까지 exponential p의 x dx. 원래는 여기가 ax였는데 a라고 쓰면 요 a부터 b까지 문자가 겹치니까 p라는 문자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지수는 말씀드렸다시피 그대로 무조건 빠져나온다. 그리고 x 앞에 있는 요 상수는 역수로 바뀐다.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x에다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x에 해당되는 그 항에다가 박스를 쳐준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집어넣어주면 pb 마이너스 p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여기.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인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놈이 있다 라고 하면 사인에 대한 적분은 코사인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코사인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요 p는 p분의 1로 나간다 그랬고 사인의 적분은 마이너스가 된다 그랬죠. 근데 이 a부터 b까지 적용하는 구간은 x만 해당되는 거니까 이렇게 써준다. 그죠? X를 포함하는 항. 예. 따라서 마이너스 p분의 1 써주고 요거 집어넣어주면 코사인 pb 마이너스 코사인 pa. 그죠? 사인에 대한 거를 알았으니까 코사인에 대한 거는 뭐 당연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세 개, x의 n승이라는 요 함수, 또 지수함수, 삼각함수, 요 세 가지에 대한 공식만 기억하고 있으면 그러면 이제 적분에 대한 거는 뭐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되는 겁니다. 뭐 물론 저 뒤에 이제 면적에 대한 것도 할 거지만 요 공식을 토대로 해서 한번 문제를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여러분들이 제가 풀어드리는 문제를 이해를 하고 또 여러분들이 숙제를 이제 또 해보면 그러면 이제 이 적분에 대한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문제가 좀 뭐 많죠? 근데 이제 여러 가지를 좀 한번 해보셔야지 이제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항이 몇 개예요? 두 개죠. 두 개니까 어떻게 갈라야죠. 갈르는데 요거 갈르고 요거 갈르는데 요 2는 어차피 상수니까 이렇게 밖으로 내가 뽑아줘도 무방하죠? 그 다음에 integral 0부터 1까지 1 dx, 뭐 1은 안 써도 되는데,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 2 그대로 있고, 요 x라는 놈을 내가 적분하면 여기에 1승이니까 2승이 되고 여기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구간은 어디다 쳐줘요? x에 해당되는 것만 쳐줘라. 플러스. 그 다음에 1 값을 적분하면 x가 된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요 계산해주면 요거 이제 없어지고, 요거 집어넣어주면 1의 제곱, 요 집어넣어주면 0, 1이죠. 플러스. 요거 집어넣어주면 1 빼기 0, 1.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해결되겠습니다. 뭐 적분상수 뭐 그런 거 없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것도 뭐 똑같은 문제인데, 예, 뭐 거의 뭐 2번이 1번하고 비슷한 문제죠. 이것도 이제 쉽게 한번 해볼까요? 3이라는 값은 앞으로 뽑고서 이렇게 이제 구간이 마이너스부터 시작을 하네요. 뭐 이렇게 된 놈에다가 요 밖으로 뽑고 이렇게 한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뭐 계산하면 되겠죠. 3 해놓고 x제곱에 대한 적분은 3분의 1 x 3승이라고 이제 우리는 배웠죠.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마이너스 2 또 쳐주고, 그 다음에 x 3승에 대한 거는 4분의 1 x의 4승, 또 얘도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이제 뭐 계산만 잘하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는 뭐 이렇게 지울까요? 그럼 집어넣어주면 요 이 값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2의 3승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1의 3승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거 이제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여기 집어넣어주면 2의 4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4승 이렇게 되겠죠. 네. 먼저 뭐 계산만 하면 되겠네요. 요거 먼저 계산할까요? 요거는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가 돼서 요거 9네. 그죠? 9 마이너스 2분의 1. 요 안에 거 계산해주면 요게 2에, 이게 16이죠? 마이너스, 여기는 이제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니까 곱하기 15. 그죠? 그래서 9 마이너스 2분의 15. 그럼 뭐 이게 얼마예요? 2분의 뭐 3인가요? <clears throat> 예, 뭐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뭐, 예, 뭐 풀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푸는 방법이, 그냥 여기 주어져 있는 거를 그대로 뭐 하나씩 하나씩 다 하면 되죠. 그런데 이제 이래 봤더니 뭐 요놈하고 요놈이 뭐 좀 비슷한 숫자로 돼 있고 요 구간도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제 구간이 두 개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fx가 있고 여기가 gx가 이렇게 있으면 얘를 내가 나눠서 이제 이렇게 이제 풀 수가 있었죠. 그죠? 이렇게 나눠서 풀 수 있다는 얘기는 거꾸로 합칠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죠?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를 거꾸로 이렇게 합칠 수 있다. 이걸 합쳐주면 좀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합치게 되면 이게 수식이 간단화 되잖아요. 그냥 풀어도 되지만 좀 더 요령 있게 풀려면 요건 그대로 냅두고 얘를 요 두 개를 합쳐보세요. 그러면 x 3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x 3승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 안에가 좀 간단히 이렇게 정리가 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푸는 거가 조금 더 요령이 있는, 요거 두 개 해주면 3x제곱이고 요거 숫자끼리 해주면 이렇게 되죠. 요런 상태에서 푸는 게 조금 더 약간 이제 요령 있게 푸는 거죠. 뭐 그냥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건 또 뭐 이제 이렇게 금방 써도 되겠죠. 3승해서 0부터 3까지. 또 마이너스. 요거는 이제 1에 대한 적분은 x가 되니까 0부터 3까지. 그죠? 이게 지워지고, 3의 3승 집어넣어주면 27. 마이너스 하면 3. 그죠? 14. 예, 뭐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x의 n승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문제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수함수에 대한 거하고 이제 삼각함수에 대한 걸 한번 풀어보자고요. 지수함수에 대한 거는 예, 뭐 이제 우리가 쉽게 풀 수 있지만 지수함수는 이제 무한대라는 값이 들어갈 때 또 계산해 주는 그런 문제가 여기 5번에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잘 풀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자, exponential 요 t, 이제 t에 대한 적분을 하라는 뜻이죠. T, 이제 요거 t에 대한 함수니까 요 그대로 냅두고 요 놈을 적분해주면 이게 되겠죠. 뭐 여기 앞에 있는 1 값을 뒤집어도 뭐 똑같이 되는 거고, 뭐 이건 이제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2에 요거 집어넣어주면 제곱 마이너스 2의 0승이죠. 2의 0승은 뭐예요? 1이죠. 그죠? 어떤 수의 0승은 다 1이니까 이렇게 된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어렵지 않게 내가 이제 풀 수 있었는데, 요거를 한번 풀어볼까요? 일단 이제 2를 밖으로 뽑아놓고 이제 이렇게 풀어야죠. 이제 잘 풀 수 있는 분들은 뭐 2 밖으로 이렇게 뽑고 나서 이제 문제 안 풀어도 뭐 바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자, 2 써주고 요거 그대로 써주고 그죠? 그 다음에 요놈의 역수 써주고, 그거의 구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제 문제를 자꾸 풀다 보면. 예, 한 단계를 이제 건너뛰게 됩니다. 뭐 4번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일로 바로 이렇게 가게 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예, 어쨌든 이제 계산해 보면 요거 약분하면 마이너스가 살아있고 집어넣어주면 2의 마이너스 무한대죠. 그죠? 2 곱하기 무한대는 무한대니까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 곱하기 0이니까 0이죠. 자, 여기서 이제 요 놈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게 문제라는 얘기지. 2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얼마냐? 2의 마이너스 무한대. 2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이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이거의 무한대, 요 2라는 값이 사실은 뭐 2.7 얼마 얼마라고 그랬잖아요. 요런 값을 무한대로 곱해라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거의 무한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분모가 엄청나게 커지게 되면 이 값이 어떻게 돼요? 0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앞으로, 아, 요거는 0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줄 알아야죠. 그죠? 요 값은 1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요 안에가 마이너스 1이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랑 같이 해주면 1. 이렇게 이제 지수함수는 무한대가 들어갔을 때, 특히 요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게 요 지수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 값은 0이다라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됐어요. 자, 이번에 이제 요 문제도 또 풀어볼까요? 이것도 이제 항이 두 개고 삼각함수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나눠서 여기 t로 되어 있는 함수네요. 그죠? 0부터 1까지 사인의 2분의 3 파이 t dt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1이 있는 거니까 1을 적분하면은 여기가 x로 돼 있으면 x인데 t로 돼 있으니까 t로 써야 되겠죠. 그죠? 0부터 1까지 플러스. 그 다음에 요 사인에 대한 거는 코사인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일단 코사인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코사인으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t 앞에 있는 요 값의 역수를 또 앞에다 써주고, 그 다음에 부호는 사인이니까 마이너스로 바뀐다. 그죠? 그래서 구간은 어디다 쳐줘요? 여기다 쳐준다. t를 갖고 있는 그 함수에다가. 그래서 요 앞에는 1이고 마이너스 파이분의 2. 요 집어넣어주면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0. 그죠? 이렇게 되겠죠. 2분의 파이가 이게 얼마예요? 뭐 이게 이제 180도니까 이 계산해 주면 여기 270도가 되죠. 270도. 물론 얘를 뭐 또 우리가 배웠던 걸 가지고 뭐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도 되고, 근데 얘는 내가 알고 있는 값이잖아요. 270도. 코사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서 270도가 어디예요? 가운데 푹 파지는 게 180도고 270도는 0이죠. 그러니까 요 값은 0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걸로 계산해도 뭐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또 코사인 0은 얼마예요? 1이죠. 따라서 요 안에 값이 마이너스 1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그죠? 됐어요. 7번 문제는 삼각함수에서 가운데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것도 문제를 풀어보라. 그런 뜻으로 이걸 낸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 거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왕의 공식으로 뽑으라 그랬죠. 이 앞으로 뽑아라, 부호를. 이걸 앞으로 뽑아라. 근데 코사인은 부호가 뭐가 돼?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p 코사인 t dt. 이 문제랑 같은 거죠. 항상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밖으로 뽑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또 p는 상수니까 밖으로 뽑아놓고 요놈만 적분해 주면 되잖아요. 그죠? 코사인 t. 코사인 t 적분. 자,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뀐다. T 앞에 있는 값의 역수를 써준다. T 앞에 있는 게 1이니까 뭐 1분의 1 똑같죠? 그 다음에 부호는 얘는 플러스다. 예, 그래서 플러스니까 이제 부호를 뭐 안 붙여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좀 붙여놓게. 이렇게 해놓고 구간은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다. 예, 그래서 이제 집어넣어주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파이가 돼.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줘요? 앞으로 뽑아야지. 마이너스가 나가면 사인은 부호 바뀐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로 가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사인 파이가 얼마예요? 사인 이렇게 그려보세요. 사인 파이. 0이죠? 둘 다 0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정적분에 대한 것도 뭐 요 정도 문제를 풀 줄 알면 뭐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요 문제 푼 거를 여러분들이 잘 한번 이제 보시고 제가 또 숙제를 따로 내드리면, 예, 그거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금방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면적을 구하는 걸 한번 해보죠. 면적. 지금 배운 걸 가지고 뭐 하면은 뭐 충분히 됩니다. 우리가 이제 2차 함수 그림 그릴 때에는 꼭지점을 알고 또 y절편을 알고 그리고 뭐 필요하면 뭐 x절편도 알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림을 그렸는데, 이제 이 면적 구하는 거는 그림을 반드시 그려놔야 돼요. 근데 내가 이제 보시면 이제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x축으로 둘러싸 있는 걸로 면적을 구하기 때문에 x축 어디를 지나가는지를 잘 알아야지 이걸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당연히 면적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이제 뭐 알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제 풀어볼까요? 네. 일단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그랬으니까 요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죠. 그죠? 이제 이거는 뭐 내가 이제 알죠. 요렇게 생긴 놈에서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y는 x제곱을 그려보세요. y는 x제곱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잖아. y는 x제곱이 원점을 이렇게 지나가는 꼭지점이 0, 0인 이런 그림이잖아요. 근데 이제 마이너스 1만큼 여기 내려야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이제 지나가겠죠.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근데 이제 내가 어느 점을 알아야 되냐면 x축에 지나가는 점을 알아야 돼. 왜? 이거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요 면적을 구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면적을 구하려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구간을 내가 써줘야 되잖아요. 요거를 써주려면 x절편을 구한다. 즉 y가 0일 때 x값을 구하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따라서 x제곱은 1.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1이란 뜻이지. 근데 지금 이제 이게 면적이 지금 어느 쪽에 있어요? 밑에 들어가 있잖아요. 요게 지금 요 면적 구하는 게 지금 마이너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를 구할 때 마이너스를 이렇게 해주고 시작해야 돼요. 구간은 마이너스부터 1까지. 그리고 주어진 요 함수가 뭐예요? 얘잖아요. 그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의 dx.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이제 이거는 뭐 할 줄 알죠. 마이너스가 있고 x제곱을 적분해주면 3분의 1 x 3승이 되죠. 그거의 적분 구간. 그죠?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쳐줘야지. 또 마이너스. 요 놈의 1에 대한 적분을 해주면 x가 되죠. 그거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써놓고 요거 집어넣어주면 3분의 1도 써놓을 거예요. 그래서 써주면 1 마이너스에 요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의 3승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지. 마이너스. 또 요거 집어넣어주면 1. 또 마이너스에 요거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3분의 요 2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2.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면 3분의 4가 되나요? 3분의 4. 이렇게 이제 계산해 보면 면적이 플러스가 나오게끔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마이너스를 해줬기 때문에 플러스가 나오는 거죠. 네, 얘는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번째 거도 뭐 금방 쉽게 이것도 구할 수 있겠죠? y는 sin x에 대한 그림을 그려라. sin x에 대한 그림은 뭐 이렇게 막 가는 거라고 알았고, 얘가 이제 2파이라는 걸 알고 있죠, 주기가. 그리고 요 놈이 1이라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려놓고 x축으로 둘러싸인 거랑 또 x는 0, x는 0이 어디에? 이거잖아. 이거랑 또 x는 파이, x는 파이가 여기네요. 그러니까 요거로 둘러싸이고 요거로 둘러싸이고 요거로 둘러싸이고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죠? 여기가 이제 파이가 되는 거지. 뭐 이거 됐죠. 그래서 뭐 두 번째 문제도 integral 구간이 0부터 파이까지. 이 함수가 뭐예요? sin x, dx. 뭐 쉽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인이 코사인으로 이렇게 바뀌고 부호는 마이너스로 된다 그랬고 0부터 파이까지 집어넣어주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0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코사인 파이라는 게 밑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는 게 마이너스 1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2가 되는 거죠. 그죠? 똑같습니다. 예, 이것도 이제 값을 똑같이 구하면 돼요. 이것도 이제 그 x절편이 어디 지나는 건지 알려면 요게 0 되는 x값을 구하는 거죠. x값이 0하고 2가 되겠네. 요게 0이고 2, 요게 2고 0하고 2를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면적 구할 때는 x값이 상당히 중요해요. 요렇게 지나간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구하라. x축으로 둘러싸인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밑에 있으니까 0부터 2까지. 그래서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요거 이제 풀어서 쓰면 x제곱 마이너스 2x dx. 뭐 이렇게 풀면 되죠. 그죠? 요거 뭐 면적 구하는 거는 뭐 제가 안 해도 되겠죠? 요거 이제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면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적분이 끝났는데 한 가지 이제 여기 뭐 이중 적분이라고 이렇게 잠깐 남아 있는 게 있는데 이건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간단히 이제 다음 마지막 주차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그 남은 시간은 이제 여러분들 시험 볼 수 있게끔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주차 14주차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